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논문 통계 분석입니다. 특히 의학 연구처럼 아주 복잡하고 또 데이터가 정말 중요한 분야 있잖아요. 여기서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통계 분석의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어, 그 가능성과 함께 또 주의해야 할 점까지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다룰 내용이 분당 서울대병원 순환기 내과의 정기현 교수님 강연 내용을 바탕으로 한 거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여기서 아주 인상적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를 쓰면요. 음, 반복적인 통계 분석 작업 시간이 정말 극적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극적으로요? 어느 정도로요?
뭐 예를 들면 한나절 꼬박 걸릴 일이 단 십 분 만에 끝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더라고요.
와, 한나절에 십 분이라니. 이건 뭐 연구자들, 특히 임상하시면서 연구하시는 의사분들께는 정말 엄청난 변화겠는데요.
그쵸. 통계 분석이 사실 굉장히 높은 허들이었는데 그 장벽 앞에서 좀 막막했던 분들에게는 새로운 길이 열리는 셈이죠.
십 분이라는 시간 단축도 놀랍지만 제가 보기엔 그 접근성 자체가 더 혁명적인 것 같아요.
아, 접근성이요?
네. 전문 코딩 지식이 없어도 그냥 우리가 쓰는 말, 자연어로 뭐 이 엑셀 파일에서 두 그룹 평균 차이 검정 좀 해줘. 이렇게 말하면 에이아이가 척척 코드를 짜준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히 뭐 편리하다 이걸 넘어서 연구를 누가 할 수 있느냐 이 개념 자체를 바꾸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정확합니다. 기존에 쓰던 통계 프로그램들, 뭐 에스피에스에스 같은 거요. 이런 건 사용은 비교적 쉬워도 좀 유연성이 떨어졌고요. 반대로 R이나 파이썬 같은 언어는 기능은 강력한데 아시다시피 배우기가 어렵잖아요. 코딩 장벽이 높았죠.
네, 그쵸.
근데 에이아이는 딱 그 중간에서 그 간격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쓰기 편하면서도 강력한 분석 능력을 제공하니까요. 그러니까 연구자는 이제 복잡한 코드보다는 분석의 논리나 결과 해석 이런 본질적인 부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음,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이렇게까지 강력한 분석 도구가 된다면 그럼 연구 결과의 신뢰성은 어떻게 담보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에요.
아, 네. 중요한 지적입니다.
속도가 빨라진 만큼 혹시 오류의 위험도 같이 커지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도 들거든요. 이른바 속도 대 정확성의 문제. 이게 오늘 이야기의 또 다른 핵심 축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에이아이가 정말 대단한 조력자인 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이걸 그냥 맹신해서는 절대 안 되죠. 특히 의학 연구는 그 결과의 정확성이 환자에게 직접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더더욱 신중해야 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활용의 장점, 그 이점은 최대한 누리되 동시에 그 한계점도 명확하게 알아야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최종적인 검증 책임은 결국 연구자 본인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네, 그 점을 꼭 기억해야겠군요. 그럼 연구 과정을 한번 단계별로 쭉 따라가 보면서요.
에이아이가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점들을 우리가 유의해야 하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설 설정부터 시작해서 데이터 정리, 분석, 그리고 마지막 논문 작성까지 에이아이가 이 과정들에서 어떻게 활약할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연구 초반에요. 가설을 세우거나 관련 연구들을 찾아보는 단계, 즉 문헌 검토 단계가 있잖아요.
네.
이때 에이아이는 정말 방대한 양의 논문들을 빠르게 요약해주거나 뭐 심부전 제이 번 위험 요인에 대한 최신 연구 트렌드 좀 알려줘. 이런 식으로 요청하면 최신 동향 파악하는 데 드는 시간을 확 줄여줍니다. 관련 논문 한 오 편만 요약해줘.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 연구 시작 단계부터 시간을 벌 수 있군요.
그렇죠. 그리고 연구자들이 아마 가장 많은 시간을 쏟는다고 알려진 단계, 바로 데이터 정리, 데이터 클리닝인데요. 여기서 에이아이의 역할이 정말 두드러집니다.
아, 데이터 클리닝이요? 그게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네, 이게 사실 좀 지루하고 반복적인 작업이거든요. 데이터에 오류가 있는지 찾고 빠진 값, 그러니까 결측치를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하고 또 중복된 데이터는 없는지 확인해서 제거하고 이런 일들이요.
네, 듣기만 해도 좀 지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에이아이한테는 예를 들어 이 데이터에서 딱 봐도 이상한 값, 이상치 찾아주고 빈칸, 결측치는 그 열의 평균값으로 채워줘. 이런 식으로 자연어로 그냥 시키면 되는 거예요. 복잡한 코드 없이도 처리 속도를 정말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자료에서 환자 오백 명 데이터 정리하는데 이 시간 걸리던 게 에이아이 덕분에 십 분으로 줄었다는 사례도 있던데 이제 좀 실감이 나네요. 정말 연구의 어떤 병목 현상을 확 풀어주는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다들 혁명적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럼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통계 분석 단계는 어떤가요? 이것도 에이아이가 잘하나요? 뭐 초보 연구자들도 고급 분석 같은 걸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그럼요. 기본적인 거 예를 들어 평균이나 표준 편차 같은 기술 통계랑 계산하는 거 아니면 두 그룹 비교하는 T검정이나 카이제곱 검정 같은 거는 뭐 아주 쉽게 코드를 만들어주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좀 더 복잡한 분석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결과에 여러 변수들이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보는 회귀 분석이라든지
네, 회귀 분석이요?
네, 또는 시간에 따라서 뭐 생존율 같은 사건 발생을 분석하는 생존 분석, 어, 생존율 곡선 그리는데 많이 쓰는 카플란 마이어 분석 같은 것도 포함해서요. 이런 복잡한 분석 코드도 에이아이가 꽤 잘 생성해 줍니다.
와, 그럼 정말 이 데이터로 logistic 회귀 분석 돌려서 그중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변수들만 좀 알려줘. 이렇게 요청하면 바로 코드가 나온다는 건가요?
네, 그런 식이죠. 물론 완벽하진 않을 수 있지만 적어도 분석의 시작점, 그 코드의 틀을 아주 빠르게 얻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분석 결과를 보기 좋게 표나 그래프로 만드는 그 시각화 코드까지 같이 만들어주니까요. 논문 초안 작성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와, 그동안 통계가 너무 어려워서 연구를 망설였거나 중간에 좀 힘들어했던 분들께는 정말 뭐랄까 게임 체인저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일종의 쉬운 버튼이 생긴 셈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범용 에이아이 모델, 그러니까 챗지피티 같은 것도 좋지만 혹시 내 연구 분야나 스타일에 좀 더 딱 맞는 그런 맞춤형 에이아이를 만들 수도 있다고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맞춤형 지피티요?
아, 네, 가능합니다. 챗 지피티 유료 버전에 보면 Create a 지피티라는 기능이 있어요.
아, 유료 버전 기능이군요.
네, 이걸 이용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신의 연구 분야와 관련된 핵심 논문 PDF 파일 몇 개를 이렇게 업로드하고요. 그다음에 에이아이에게 역할을 부여하는 거죠. 너는 이제부터 의학 데이터 분석 전문가야. 통계 분석 요청하면 주로 R 코드로 짜주고 결과는 항상 밴쿠버 인용 스타일에 맞춰서 표로 정리해줘. 답변은 간결하게 오백 자 이내로 부탁해. 뭐 이런 식으로요.
아, 역할부터 기능, 선호하는 결과 형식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지시할 수 있군요.
네, 그렇게 하면 정말 나만을 위한 전문 에이아이 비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자료에 나왔던 메디스탯이라는 맞춤형 지피티 예시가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이게 의학 용어도 잘 알아듣고 복잡한 분석 요청도 척척 해댄다고요.
맞습니다. 메디스탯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비피라고만 입력해도 이걸 혈압, blood pressure로 알아듣는 식으로 의학 분야의 약어나 전문 용어에 대한 이해도가 높게 설정된 거죠.
오.
그래서 이 환자 데이터로 생존 분석, 캐플러마이어 곡선 그려줘. 이렇게 좀 전문적인 요청을 해도 바로 관련된 파이썬 코드 같은 걸 생성해주는 식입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쓰신 정기현 교수님도 심부전 환자 데이터 한 삼백 건 정도를 업로드하고 연속 변수들끼리 상관관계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heatmap으로 시각화해줘라고 요청했더니 에이아이가 즉시 코드를 생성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거 정말 초보 연구자들한테는 엄청 유용한 팁이 되겠는데요. 특히 논문 쓸 때 자주 쓰는 그 테이블 원 형식 있잖아요. 연속 변수는 평균이나 표준 편차로, 범주형 변수는 빈도랑 퍼센트로 표시하는 거.
네네, 그거요.
그런 형식으로 결과표 만들어줘 라거나 아니면 뭐 결과 테이블은 항상 가로 방향으로 좀 넓게 출력해줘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규칙을 미리 넣어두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렇게 맞춤 설정을 잘 해두면 분석 결과 정리하는 시간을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죠.
자료에서도 이런 맞춤형 지피티 덕분에 논문 초안 작성 속도가 거의 이 배 빨라졌고 정확도도 한 구십 퍼센트 수준은 유지했다는 경험담이 나오던데 이게 정말 솔깃한 이야기네요.
네. 그리고 앞으로는 아마 이런 맞춤형 지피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요. 연구 과정을 좀 더 자율적으로 보조하는 형태, 소위 에이전트형 에이아이라는 게 더 주목받을 것 같아요.
에이전트용 에이아이요?
네.
그건 뭔가요?
이건 뭐냐면 연구자가 데이터를 딱 주면 에이아이가 스스로 그 데이터를 막 탐색하고 분석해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좀 의미 있어 보이는 패턴을 찾아내거나 아니면 이런 가설은 어때요? 하고 새로운 가설을 먼저 제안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필요한 분석을 자기가 알아서 실행한 다음에 그 결과를 보고서 형태로 딱 정리해서 주는 역할까지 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되는 거죠.
와, 스스로 분석하고 보고서까지 쓴다니 정말 SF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요.
네, 아직은 좀 먼 미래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기술 발전 속도를 보면 아주 불가능한 상상만은 아닐 겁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정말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건 이제 충분히 알겠는데요. 그래도 좀 더 구체적으로 에이아이가 특히 어떤 작업들을 잘하는지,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에이아이에게 맡겨볼 만하다 싶은 것들을 실제 사례랑 같이 몇 가지만 딱 짚어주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앞에서도 계속 강조했던 데이터 전처리 및 정리 작업입니다.
네, 데이터 정리요?
중복된 데이터 찾아 없애는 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값, 즉 이상치를 탐지하는 거, 또 빠진 데이터, 결측치를 뭐 평균값이나 주간값 같은 적절한 값으로 대체하는 거. 이런 작업들은 사실 사람이 하려면 꽤 까다롭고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에이아이한테는 그냥 자연어로 이렇게 저렇게 해줘 라고 명령하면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시간 걸리던 작업이 십 초 만에 끝났다는 경험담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이건 정말 에이아이의 명확한 강점 영역입니다.
네, 데이터 정리는 확실히 에이아이가 잘하겠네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는 기초적인 통계 분석과 그 결과를 시각화하는 작업입니다.
아, 시각화까지요?
네, 평균, 표준 편차 같은 기술 통계량 계산은 기본이고요. 두 그룹 간의 평균을 비교하는 t-test나 비율을 비교하는 카이제곱 검정 같은 기본적인 분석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분석이 필요한 코드를 즉시 생성해주고 심지어 p-value 같은 핵심 결과 지표가 뭘 의미하는지 간단하게 설명까지 곁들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그 분석 결과를 그냥 숫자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한눈에 파악하기 쉽게 막대 그래프나 히스토그램, 산점도 같은 걸로 그려주는 코드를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프 그리는 거요?
네, 특히 여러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가 얼마나 되는지를 색깔로 한눈에 보여주는 heatmap, 즉 상관계수 행렬 같은 거요. 이것도 코드를 바로 얻을 수 있어요. 자료에 환자 혈압 데이터로 상관관계 매트리스 만드는데 이 분 걸렸다는 사례가 있었는데 이게 다 파이썬의 seaborn이나 matplotlib를 활용하는 코드를 에이아이가 짜준 덕분이죠. 복잡한 코딩 없이도 결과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게 도와줍니다.
법은 어떤가요?
네, 그게 세 번째인데요. 고급 분석에 필요한 코드 생성도 에이아이가 꽤 잘 도와줍니다.
고급 분석이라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특정 결과, 뭐 질병 발생 여부 같은 것에 어떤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로지스틱 회귀 분석이라든지요. 아니면 시간에 따른 사건 발생, 예를 들면 생존 기간 같은 걸 분석하는 생존 분석도 가능하고요.
심지어 머신러닝 모델의 성능을 평가할 때 쓰는 교차 검증, cross validation 같은 복잡한 분석에 대한 초기 코드 틀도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와, 교차 검증까지요?
네, 물론 이 코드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돌아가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예 맨 땅에서 시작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이죠. 천명 환자 데이터의 생존 분석을 삼십 분 만에 처리했다는 경험담 같은 게 바로 이런 에이아이의 도움 덕분에 가능한 겁니다. 분석의 초기 진입 장벽을 크게 낮춰주는 거죠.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또 에이아이가 잘하는 작업이 있을까요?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고 싶은 건 이건 좀 다른 결인데 비정형 텍스트 데이터에서 정보를 추출하고 구조화하는 작업입니다.
비정형 텍스트 데이터요? 그건 예를 들면 어떤 거죠?
예를 들면 병원에서 쓰는 수천 건의 병리 검사 결과지나 수술 기록 같은 거요. 이건 보통 줄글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아, 네네. 자유롭게 서술된 텍스트요.
네, 근데 여기서 연구에 필요한 특정 정보, 예를 들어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 coronary artery calcium score 같은 값만 정확하게 쏙쏙 뽑아내서 엑셀표처럼 딱 정리해야 할 때가 있거든요. 이걸 사람이 일일이 읽고 찾아서 입력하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시간과 노력이 들겠죠.
상상만 해도 힘든데요.
그런데 자료에 따르면 이런 작업을 에이아이가 단 십 분 만에 처리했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십 분 만에요? 수천 건을요?
네, 이건 에이아이의 자연어 처리 엔엘피 능력이 통계 분석과 결합됐을 때 얼마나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에이아이가 통계 분석뿐만 아니라 연구 전반에 걸쳐서 정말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하고 있군요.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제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에이아이 활용의 그림자, 즉 한계점과 주의사항에 대해서요. 아무리 좋은 도구라도 완벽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에이아이 통계 분석, 어떤 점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물론입니다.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결과의 비일관성 문제, 다른 말로 하면 재현성 문제입니다.
재현성이요?
네. 똑같은 질문이나 요청을 해도 에이아이가 가끔씩 좀 다른 형식이나 약간 다른 내용의 답변 또는 코드를 내놓을 때가 있어요.
아, 그럼 분석할 때마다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게 결과의 일관성을 좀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분석 같은 경우는 한 번만 돌려볼 게 아니라 여러 번 확인해 보거나 아니면 아까 맞춤형 지피티 이야기할 때처럼 결과는 항상 밴쿠버 스타일 표 형식으로 제시해줘 같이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인 지침, 즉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한계점은 미세 조정의 어려움입니다.
미세 조정이라면요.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그래프를 딱 그려줬는데 그 그래프에 뭐 색깔을 내가 원하는 특정 색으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글꼴 크기를 아주 세밀하게 조절한다든지 축 레이블의 위치를 정말 딱 원하는 곳에 배치한다든지 이런 아주 세부적인 수정 작업들이요.
아, 논문이나 발표 자료에 맞게 좀 더 예쁘게 다듬는 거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까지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해주기는 아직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생성한 결과물을 그대로 쓰기보다는 결국 최종 결과물은 연구자가 직접 좀 손을 봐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 에이아이가 만든 코드 자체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코드를 실행했는데 막 에러가 나거나 아니면 결과가 좀 이상하게 나온다면 그땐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코드 오류 가능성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만약에 오류 메시지가 딱 뜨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 오류 메시지 내용을 복사해서 에이아이한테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코드 실행하니까 이런 오류가 발생했는데 이거 좀 수정해 줄래? 라고 다시 요청하면 에이아이가 자기가 짠 코드를 보고 스스로 오류를 수정해 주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오, 자가 수정 능력도 있군요.
네. 그리고 또 하나 기술적인 제약이 있다면 챗 지피티 같은 웹 기반 서비스를 쓸 때는 한 번에 업로드할 수 있는 데이터 파일의 크기에 제한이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료에서는 백 메가바이트 정도를 예시로 들었는데요.
어, 너무 큰 파일은 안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만약에 정말 대용량 데이터를 다뤄야 한다면 구글 콜랩이나 주피터 노트북 같은 다른 분석 환경과 좀 연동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기술적인 문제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문제는 역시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에 대한 검증의 필요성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에이아이가 아무리 그럴듯한 답변을 내놓는다고 해도 그건 어디까지나 참고자료, 일종의 초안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최종 책임은 결국 연구자에게 있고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코드나 분석 결과는 반드시, 반드시 연구자의 검증, verification을 거쳐야 합니다. 특히 의학 연구처럼 그 결과의 정확성이 환자의 건강이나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분야에서는요, 정말 더더욱 철저한 검증이 필수적입니다.
그럼 검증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내놓는 분석 결과를 기존의 신뢰할 만한 연구 결과, 소위 골드 스탠다드라고 하는 것과 비교해 본다든지요. 아니면 에스피에스에스나 R, SAS 같이 이미 검증된 다른 통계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AI 결과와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교차 확인, cross validation을 해보는 겁니다.
아, 다른 툴로 다시 한번 돌려보는 거군요.
네, 실제로 NEJM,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같은 아주 저명한 학술지에서는요, 논문을 투고할 때 에이아이를 사용했는지 여부를 투명하게 밝히도록 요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 사용했다면 어떤 에이아이를 썼는지, 사용된 프롬프트나 코드 원본은 무엇인지, 실행 기록은 어떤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인간 연구자가 어떻게 검증했는지 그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하도록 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엄격하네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정확성을 확인했다. 이런 사례가 나오거든요. 결국 검증은 필수라는 겁니다.
결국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그 엄청난 속도의 이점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서도 연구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정확성을 놓치지 않도록 그 사이에서 현명하게 균형을 잡는 것이 관건이군요.
맞습니다. 딱 그 균형점을 잘 찾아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 정리나 기초 통계 분석 같은 반복적인 작업을 정말 놀라운 속도로 처리해주지만 동시에 그 결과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럼 특히 통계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 연구자들은 이 균형을 어떻게 찾아가면 좋을까요? 좀 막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초보자의 경우라면 일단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분석 초안을 빠르게 만들어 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속도의 이점을 먼저 취하는 거죠.
네, 일단 시작을 쉽게 하는 거군요.
네, 그렇게 해서 나온 초안을 가지고 그 다음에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그 결과가 맞는지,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꼼꼼하게 검증하고 또 공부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정확성을 보완하고 또 배우는 거죠.
아, 일단 에이아이로 빠르게 만들고 검증하면서 배우는 방식으로요.
그렇죠. 그렇게 경험이 좀 쌓이면 나중에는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초기 탐색적인 분석 같은 건 에이아이로 빠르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거기서 뭔가 중요한 패턴이나 결과가 보이면 그 부분만 전통적인 통계 도구, 뭐 에스피에스에스나 R 같은 걸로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재검증하는 거죠. 이런 하이브리드 방식이 효율성과 신뢰도를 모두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방식이요. 좋은 접근법이네요.
네. 그리고 물론 이 모든 과정에서 기본적인 연구 윤리는 반드시 지켜야 하고요. 환자 데이터를 사용할 때는 개인정보 익명화 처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 에이아이를 사용했다는 사실은 논문이나 보고서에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연구 윤리 준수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미래를 좀 내다볼까요? 에이아이 기반의 통계 분석 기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 미래에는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음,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몇 가지 발전 방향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단순히 우리가 시키는 작업만 수행하는 걸 넘어서서요. 에이아이가 스스로 데이터를 탐색하고 새로운 가설을 제안하고 분석 계획을 수립하고 실현한 뒤 보고서까지 작성해주는 그런 연구보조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네, 스스로 연구하는 에이아이 요원이라니 정말 기대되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특정 분야의 전문 용어나 개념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고 활용하는 분야 특화 엘엘엠, Large Language Model들이 더 발전할 거라는 겁니다. 아까 예시로 들었던 메디스탯처럼 ACE 억제제가 뭔지, p-value가 어떤 의미인지 같은 걸 정확히 이해하고 분석에 적용하는 의료 특화 엘엘엠 같은 것들이 더욱 고도화될 거라는 거죠.
아, 전문 분야 지식이 더 깊어지는 거군요.
네. 그리고 연구자들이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여러 협업 및 분석 플랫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주피터 노트북이라든지 구글 Colab 아니면 RStudio Cloud 같은 것들요.
네네.
이런 기존 연구 플랫폼들과 에이아이 기술의 통합이 더욱 강화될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뭔가 특별한 일이 아니라 그냥 연구 과정의 일부처럼 아주 자연스러워질 거라는 거죠.
플랫폼에 그냥 내장되는 식으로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지금 주로 쓰는 지피티 포 하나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뭐 클로드라든지 제미나이 같은 다른 여러 에이아이 모델들의 결과를 서로 비교하고 종합해서 분석 결과의 정확성과 신뢰도를 더 높이려는 시도도 보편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 에이아이를 교차 검증하는 방식이요?
네, 자료에서는 또 빅데이터 폴더 안에 있는 수많은 파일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내용이 들어있는 파일을 검색해주는 기능 같은 아주 구체적인 발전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발전할 분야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이제 막 생성형 에이아이를 자신의 연구나 학습에 한번 활용해 볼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통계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분들께 정말 실용적인 조언이나 팁 몇 가지를 좀 정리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에이아이 통계 분석이라는 여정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딱 다섯 가지 핵심 팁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작고 간단한 작업부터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고 복잡한 분석을 에이아이한테 시키라고 하지 마시고요. 일단 가지고 있는 엑셀 데이터를 정리하는 것처럼 좀 부담 없는 작업부터 시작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 이 파일에서 중복된 행들을 찾아서 제거해줘 라든지 이 열에 있는 빈칸들을 영으로 채워줘 같은 아주 간단한 요청부터 시작하면서 에이아이와 소통하는 방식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근차근요.
네, 작게 시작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원하는 결과를 내놓게 하려면 가능한 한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두루뭉술하게 이거 분석 좀 해줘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 여기에는 환자 데이터에서 그룹 A와 그룹 B 간의 평균 혈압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t-test로 검정해주고 그 결과에서 유의 확률 p-value 값을 포함해서 표 형태로 보여줘 처럼요. 훨씬 구체적이죠?
네, 훨씬 명확하네요.
원하는 결과에 가까워지려면 질문을 잘해야 하는군요.
그렇죠. 좋은 질문이 좋은 답변을 이끌어냅니다. 셋째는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는 반드시 스스로 검증하세요.
아, 검증의 중요성? 또 나왔네요.
네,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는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초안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자신의 기존 지식이나 상식 또는 계산기나 다른 통계 프로그램 같은 검증된 방법을 통해서 그 결과가 타당한지 교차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네, 결과는 반드시 스스로 검증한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번째 팁은 뭔가요?
넷째, 유용한 프롬프트는 저장하고 재활용하세요. 특정 분석을 자주 수행하거나 내가 딱 원하는 결과 형식이 있다면 해당 요청에 사용했던 효과적인 프롬프트, 즉 명령어는 따로 메모장 같은 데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다시 불러와서 활용하세요.
아, 나만의 프롬프트 노트로 만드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논문용 테이블 원 형식 생성 프롬프트 같은 걸 템플릿처럼 만들어두면 나중에 정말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죠.
오, 좋은 팁인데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에이아이는 협업 파트너라는 마인드를 가지세요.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하고 놀라운 능력을 가진 도구라지만 연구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고 분석 결과가 실제 세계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해석하고 또 최종적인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주체는 결국 연구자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모든 걸 다 해결해주는 만능 해결사로 생각하기보다는 아주 똑똑한 연구 조수 또는 협업 파트너로 생각하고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비판적으로 활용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에이아이한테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에이아이를 주도적으로 활용한다는 마인드죠.
네, 에이아이를 만능 해결사가 아닌 똑똑한 협업 파트너로 대하라. 정말 중요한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다섯 가지 팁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 그중에서도 특히 챗 지피티를 활용해서 논문 통계 분석의 새로운 지평을 어떻게 열어가고 있는지 그 밝은 가능성과 함께 또 우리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부분들까지 아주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반복적인 분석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또 통계에 대한 전문 지식이 좀 부족했던 초보 연구자들도 훨씬 쉽게 데이터 분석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도록 돕는 정말 강력한 도구라는 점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네요.
네, 그렇죠. 하지만 오늘 논의에서 계속 강조했듯이 핵심은 연구자 본인이 연구의 전체적인 맥락과 기본적인 통계 개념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는 그 전제 하에서 엘엘엠이라는 이 강력한 도구를 똑똑하고 현명한 조수처럼 잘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그 비약적인 속도의 이점은 충분히 취하되 연구자로서 결과의 정확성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과 비판적인 검토 의무는 절대 잊지 않는 것. 이 둘 사이의 현명한 균형점을 잘 찾아나가는 것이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 덕분에 이제 막 연구의 길에 들어선 분들도 경험 많은 연구자들 못지않게 높은 생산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활짝 열린 것 같습니다. 이 강력한 도구를 우리가 얼마나 현명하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의학 연구는 물론이고 과학기술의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발견과 발전이 더욱 가속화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드네요.
맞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고요. 이 변화의 흐름을 우리가 어떻게 잘 이해하고 또 자신의 연구와 학습에 창의적으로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경쟁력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의 연구나 학습 여정에 조금이나마 신선한 자극과 영감을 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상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만약 미래의 에이아이가 단순히 우리가 시키는 분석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서서 데이터 속에 숨겨진 어쩌면 우리 인간 연구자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패턴이나 인사이트를 스스로 찾아내고 심지어는 아주 독창적인 연구 가설이나 실험 설계를 먼저 우리에게 제안하기 시작한다면 그때 과연 연구라는 행위의 본질은 무엇이고 또 우리 연구자의 역할은 어떻게 변화하게 될까요? 이 흥미로우면서도 조금은 도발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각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오늘 저희 대화를 마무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